네, 안녕하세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오늘은 1인기업 아카데미하고 창업 아마고치하고 같이 진행하는 그 창업 아마고치 2기 그 선발 중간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원 기간이 남고 그 다음에 어떠한 마지막 그 선택이 남았는데 사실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근데 아직 지원하신 분들이 저희 예상보다는 좀 아직 적고, 그리고 더 좋은 어떤 다양한 그 본인의 역량이 있을 텐데 그거를 어필하시지 못한 것 같아서 우선 이야기를 좀 몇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인기업 아카데미하고 이제 정글 스카웃 그 이진 실장님하고 함께하는 요 창업 아마고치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1인기업 아카데미 와서 보시면 되는데, 사실 1기분들이 굉장히 좋은 어떤 성과를 내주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좋은 어떤 결과물도 내고 계시는데, 이제 저희 창업 아마고치 2기 신청 방법은 여기에 자기 게시판에 쓰고 그 다음에 요런 어떤 내용을 좀 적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건이 하루에 2시간 이상 내실 수 있는 분, 그리고 얼굴 공개가 가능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촬영이 가능해야 되니까. 그리고 본인 열정에 좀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하실 분을 좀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통 2시간 이상 내냐고 물어봤더니 딱 2시간만 내냐고 물어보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회사를 다니면서 하실 수 있냐고 물어본 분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사실 어떤 본인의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하루에 2시간만 잔다는 어떤 열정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원하신 분들의 어떤 지원 이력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지원하신 분은 제트님이 바로 다음날 유튜브 촬영자, 편집자 일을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어떤 그 바이블을 좀 책을 읽으시면서 여러 가지를 하셨고, 그 다음에 주거 안정적인 목표를 하시려고 하셨다. 그래서 요즘에는 여러 가지 유튜브를 보시면서 이제 유통이 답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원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꼼꼼하시고 추진력 있고 열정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댓글 서로 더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리고 또 주변에 여러 가지 있는 어떤 여러 가지 본인의 네트워크를 좀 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제트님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고요. 근데 제트님의 장점은 굉장히 유튜브를 편집하고 계시다, 그리고 또 촬영 및 편집을 하고 계시다가 굉장히 장점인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예를 들면 여기 그 저희 아마고치 지원이 얼굴을 공개하는 거였는데, 만약에 제가 아마고치 지원을 했다면은 여기에 어떤 본인의 사진이나 또는 영상, 편집을 잘 하신다는 건 사실 저희가 텍스트로만 알고 있잖아요.
근데 뭐 본인이 편집한 포트폴리오를 넣으셔도 되고 이러셨어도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없어서 좀 아쉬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군님, 식품 납품업체를 하고 계시고요. 창업 아마고치 1편을 다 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청하신 이유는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을 좀 찾겠다라고 하셔서 네, 요걸 좀 진행하셨고요. 그 다음에 꾸준함, 책임감, 그 다음에 배움에 대한 의지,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창업 아마고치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요 그 내용이 너무 좀 짧아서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카페에는 그 이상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물론 본업도 바쁘시겠지만 여기에 지원을 하신 만큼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은 좀 아쉬웠습니다. 네, 그리고 슈퍼 날콩이님, 약국을 운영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여러 셀러분들이 1편을 보면서 좀 트레이닝 할 수 있었다, 시뮬레이션을 그렇게 좀 좋은 평을 남겨주셨고, 그 다음에 이미 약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네, 약간 글이 굉장히 감성적이고 굉장히 잘 쓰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에도 그 해나가시는 것을 잘 적어주셔가지고 저도 와, 글을 정말 잘 쓰신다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또 여러 가지 구체적으로 본인이 왜 이 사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시너지가 나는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약간 한편의 논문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좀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미 사업을 해봤기 때문에 잘 할 수 있다. 그리고 등록 판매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분도 네, 한번 <laughs> 지원하시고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나름 굉장히 신경 써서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네, 댓글이 그 다음에 대댓글이 없네요. 그래서 조금, 이게 사실 소통의 기본인데 조금 아쉽더라고요. 네, 그리고 끔냥님, 스마트스토어 셀러 하고 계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가지 돈 버는 방법을 공부하시다가 이제 아마존 FBA로 진행을 하는 게 대세가 될 거다라는 걸 느끼시고 하시고 계시고, 창업 아마고치 1기 분을 통해서 스승이 중요하다라는 걸 좀 깨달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스토어 국내를 해보셨기 때문에 사실 이 유통은 뭐 거의 로직이 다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기가 잘 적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laughs> 네, 밤새 아마 일하실 각오가 돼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베이에서도 판매해 보셨고, 그리고 체력도 있으시다. 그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좀, 그리고 마지막 모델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분도 좀 아쉬운 거는 모델도 해보셨으면은 사실 그 모델을 했던 포트폴리오나 어떤 사진, 영상 같은 거를 올리시거나 해주셨으면은 좀 선택에 더 도움이 됐을 텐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텍스트로만 다들 그런 어필을 하시는지. 물론 제가 그 앞에 텍스트로만 제한 두지도 않았는데, 분명히 이런 게 자신 있으시면은 네, 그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쉽고요. 이제 여기에 답글을 달아주셨는데 이제 그 외에 댓글에는 댓글을 또, 그 외에 댓글에는 답글을 안 달으셔서 조금 더 자주 들어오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댓글도 이제 하나밖에 없으신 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열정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 열정을 어필하시는 부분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페이스북 해외 비즈니스 마케팅 어떤 거 하시는지 궁금해요. 왜냐면은 저도 페이스북 관련해서 일을 했는데 과연 좀 모호하긴 한데 어떤 걸 하시는지 궁금하고, 대리운전, 밤에는 또 대리운전 하시고 아마존 셀러 등록 준비 중이십니다. 맥가이버 라는 닉네임이, 이런 사진이 사실 뭐 주변 분들은 뭐 촌스럽다 뭐 아니면 이런 거 왜 올리냐라고 하는데 저는 굉장히 높게 삽니다. 이렇게 본인을 어필 바로 하시는 걸 굉장히 높게 사고요. 아마존 셀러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부하셨다 이미. 그리고 나이가 지금은 있으시지만 정신적으로 이미 여러 가지 준비가 돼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절박하게 본인이 공부하고 하고 싶다. 제가 봤을 때 이거를 핸드폰으로 쓰셨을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컴퓨터로 쓰셨을 수도 있는데 약간 컴퓨터에는 익숙하지 않지만 굉장히 노력하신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와, 정말 그 어떤 사실 사업은 내가 컴퓨터에 익숙하다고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어떤 장애물을 하나씩 극복해 나가면서 그거가 쌓이면서 사실 사업이 잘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요쪽 맥가이버님은 그런 준비가 돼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 정말 많이 했고요. 네, 사실 조금 이제 생각이 드는 거는 여기에 댓글 다는 것도 이제 익숙하지 않으셔서 그냥 또 댓글로 답글 다는 것도 댓글로 달아주셨는데 이제 그 이후에는 굉장히 네, 다양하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은 정말 본받을 만한 굉장히 좋은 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글로리어스님, 글로리님 짧게 군복무를 마쳤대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드는 생각은 그 유통하신 분들이나 유튜브 하신 분들의 나이대가 굉장히 어려지셨다. 그리고 그분들이 너무 잘하신다. 그래서 이분도 굉장히 어떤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아마존 일본에서 구매 대행 사업을 도와주고 스크린 골프 알바를 하고 있는데 스크린 골프장도 요즘 잘 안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유료 영상도 많이 보면서 배웠는데 어렵다. 이미 경험을 해보셨죠? 그리고 이제 소중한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 배우고자 하는 마음, 유머스럽다. 네. 그리고 사업에 대한 이유가 선교적 목적이다 라는 건데 굉장히 좀 선하게 생기셨고 실제로 처음으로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네, 올려주신 그런 지원자분 중에 한 분이셨는데 네, 저는 이 찍어주신 이분이 엄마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친구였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친구가 있었고 또 댓글을 또 다 달아주시면서 네, 이렇게 긍정적으로 또 서로 소통을 하는 모습이 또 굉장히 좋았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떤 바로 선발을 한다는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 지원하신 분들이 저보다 뛰어나신 분도 분명히 계실 텐데 이제 뭐 저도 여러 가지 지원을 많이 해보고 사업 선정도 해보고 하면서 느낀 거는 그 상대방의 어떤 그 의도 그리고 목적 요런 거를 분명히 저희가 이진 실장님하고 한 뭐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고 카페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걸 캐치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고객한테 팔 때는 분명히 고객의 그 마음을 흔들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단순히 요 이기뿐만이 아니고 앞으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우직한 똑똑한님, 네, 군복무를 아직 안 마치셨어요. 정말 대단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4월 말에 마치시는데 정말 정말 대단하세요. 그래서 사회 초년생한테 좀 기회를 달라. 예, 치밀하고 도움이 되실 것 같다. 탈잉에서도 종종 봤다. 탈잉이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군대에서 군입대전 사업을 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저도 군대를 조금 늦게 갔는데 군대에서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생각조차 못했는데 이분은 그 전에 시작을 하신 거죠. 네, 그리고 본인이 굉장히 빠르게 어떤 익힌 속도가 대단하시다라고 들었는데 정말 그러실 것 같고요. 그리고 군대에서 이 정도의 텍스트와 글을 쓰셨다는 것 자체가 저는 엄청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진 실장님이 <laughs> 정글 스카웃 유튜브가 잘 되지 않는 이유를 고민을 해본다. 잘 되지 않죠. 네, 뭐 제 것도 잘 안 되는데 제 것도 좀 고민해 주시고요. <laughs> 네, 네, 부끄럽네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조금 운영했는데 26,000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단하신데 키워드와 트래픽 유도에 있으시다. 사실 26,000명 카페 키우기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요. 네, 바로바로 네, 댓글도 달아주시고 네.
그리고 네, 주변 분들하고 소통도 굉장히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월급 많이 <laughs> 모아놓으셨나요? 라고 했는데 네, 충분히 돈도 있으시다고 하네요. 요즘에 병장 월급이 한 40만 원에서 60만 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6개월 동안 담배도 안 피고 뭐 PX도 안 가면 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피트님, 네, 워킹 홀리데이에 하셨다고 하네요. 멜버른. 저는 시드니에서 잠깐 있었는데 40피트로 꼭 꽉 채우고 싶다. 뭔가 이 용어 자체가 이미 뭔가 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요런 어떤 센스, 굉장히 좀 센스가 좋고요. 지금 글씨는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빼백하게 주요 내용을 다 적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어떤 교수님 강의 듣듯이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정말 대단하시다라고 생각했고요. 29살에 온라인 셀러가 되고 싶어서 퇴사를 했다. 아, 대단하시네요. 퇴사, 저도 29살에 퇴사를 했는데 그때 온라인 셀러가 한창이었는데 저는 뭐 좀 다른 일 한다고 온라인 셀러를 좀 뒤로 했는데 지금 와서는 그때 했었으면은 정말 제가 네, 더 커지지 않았나라고 생각했고요. 사교성, 성실, 끈기가 굉장하다. 카네기 리더십 코치 요거 굉장히 어렵다고 들었는데 잘 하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굉장히 성실해서 맡은 일을 잘 하시고 텔레마케팅 outbound 정말 어려운데 정말 대단하시네요. 왜냐하면 텔레마케팅 TM이라고 하는데 TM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셀러가 되고 싶어서 퇴사했다. 정말 그 퇴사라는 것 자체가 저도 1인기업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사표 관련 컨설팅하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예. 근데 이미 요거를 결심하셨다는 자체가 회사 생활도 경험하시고 퇴사도 하시면서 큰 결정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바로 또 어떤 피드백을 주시는 좋은 모습인데 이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분들한테도 계속해서 좀 피드백을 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생각하셔야 될 게 그 이진희 실장님이 이번 2기는 저한테 온전히 정권을 위임하셔서 여기에 결정권자가 누군지 아셔야 됩니다. 결정권자. 물론 이진 실장님이 운영자지만 지금 이 들어오는 그 입밴이라고 하죠. 입밴. 클럽에 이쁜 여자들이 많아요. 근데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안에 보디가드들을 넘어서야 돼요. 그럼 그 안에 있는 클럽의 여자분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그 보디가드를 넘어서는 방법을 연구하셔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쉬운데 예를 들면 피트님도 제가 보기에는 뭐 여러 가지 사진이나 이런 걸 얼굴을 공개하셨으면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프리랜서 강사로 일하고 있으시나 코로나19 여파로 실업자가 되셨다. How to you? 영어로 너는 뭘 하니? 요런 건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창업 과정에 알려주셨는데 너무 어렵다. 그래서 옆에서 바로 배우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사무실이 없는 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속적으로 세상에 쓰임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
제품에 대한 애착과 호기심이 남다르다. 이게 쉽지가 않은데 굉장한 거죠. 그래서 미세먼지 정부 지원 사업에 지원하셨는데 아마 최종은 안 되신 것 같네요. 네. 근데 대단하시네요. 정부 지원 사업을 하셨다는 것 그 자체가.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신다고 하네요, 아직은. 그래서 이번에 기회가 있으면은 굉장히 좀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시간이 많은 실업자다. 네. 실업자인 게 많은 분들이 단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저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실업 시간이 많아야 무엇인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없으면은 제가 아까 2시간이라고 했는데 사실 2시간 이상이 분명히 걸릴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을 충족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같이 충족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댓글도 굉장히 열심히 달아주고 굉장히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분이 지원을 하셨습니다. 근데 제 지인한테도 요 영상을 많이 보여드리고 정말 좋은 기회다, 꼭 해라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좀 아쉽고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거의 500에서 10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충분히 있는데 요 부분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clears throat> 마지막 3월 30일경에 한 명을 뽑는 영상을 또 한번 좀 찍어서 최종적으로 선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안 되시더라도 기회는 항상 있고요. 예를 들면은 1기 때 지원하신 분 중에 이진 실장님한테 찾아가거나 또는 정글 스카웃을 등록해서 배움을 요청하거나 주기적으로 이러셨다면은 사실 이진 실장님이 2기를 뽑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을 겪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열심히 한 친구가 주변에 있다면은 더 쉽게 더 선택을 하셨을 텐데 1기 때 지원하신 수많은 분들, 제가 전화 인터뷰하신 거 들었는데 끝나고 아마 연락이 한 명도 없었을 것 같아요. 또는 있어도 더 적극적이지 못하셨기 때문에 2기 때 뽑는 걸 권한을 저한테 주셨던 것 같은데, 만약에 2기 분들이 지원하신 분들 중에 혹시라도 안 되신다면 바로 실망하지 말고 꾸준히 지원하셔서 3기 때 이진 실장님이 하기 싫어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본인이 만들어 가시는 게 전 사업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굉장히 좋은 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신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